삼 번 문제입니다. 우선은 A와 가와 나는 모두 우성형질이고 가 유전자와 나 유전자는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가와 나는 A가 있을 때 발현, B가 있을 때 발현이라는 뜻이죠. 그 다음에 하나가 성이면 하나가 상염색체 유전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죠. 우선은 가가 상염, 성, 상염색체인지 상염색체인지를 보도록 합시다. 우선은 일 번이 small a라는 게 가지고 있대요. 그러면은 성일 때는 이렇게, 상일 때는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상일 때는 딱 보면은 large A가 있으면은 발현이 된다 했잖아요. 근데 가가 발현이 안 됐죠. 따라서 얘는 상염색체가 맞을 것 같습니다.
나올 확률이 둘 다 F로 나올
상염색체. 그러면 얘는 에이와이가 되겠고요. 다 써보자면
그리고 이 상황이 이제 이십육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에프엑스 이제 F가 이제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F로 나오는 게 사분의 일인데, 그렇게 되면 여기가 어떻게 되느냐면, 제가 여기서 이제 두 개 이제 꼭 총 네 가지의 종류를 생각해 보시면 되죠.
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나가 상염색체 유전일 텐데, 그렇게 되면은
이걸 다 가능한 한 가지가 있는데
어, 써보면은 B로 나타내죠.
F가 하나 더 있죠. 아무래도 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F니까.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이제 large B면 어떨 것 같아요? large B면 large F 이렇게 되고, 여기 large B 하고 좀 큰 large가 나오잖아요. large B와 large B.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그것도 아니니까 그렇다면 이제 바로 이제 여기 생각하고 F는 알면 이제 dx라는 걸 그래서 dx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게 되고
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표를 한번 채워봅시다. 기역이 이제 이 번한테 small a가 한 개 있죠. 그 다음에 D, B, large B는 한 개 또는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니은을 보면은 오 번이 오 번이 여기 있죠. small a를 하나 더 가지고 있지 않죠. 영입니다. 따라서 얘는 이겠죠. 영, 일, 이가 다르니까 어차피 이렇게 겹쳐서 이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물음표를 채우자면은 여기는 영이고요.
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이게
여기 물음표는
삼십이 년
팔 번이 small a를 한 개 가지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보기를 보자면 가의 유전자는 X염색체에 있다. 맞죠? 상염색체 우성을 따르는 유전입니다.
그리고
디귿은 이이다. 네, 디귿은 이가 맞습니다. 육과 칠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가 가와 나 중 하나 나만 발현될 확률은 이분의 일이다. 나가 발현된다는 것은 large B를 가지고 있다는 뜻인데, 그러면 A는 생각하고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. 얘는 무조건 small b만을 주니까 얘가 large B or small b를 이분의 확률로 주겠네요. 따라서 맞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맞는 것은 기역, 니은, 디귿 모두 옳은 설명입니다.